임성근 중인 질문드리겠습니다. 방금 위증하셨다가 번복하셨죠? 네. 문자 주고 받지 않았다라고 하셨죠? 발송 시간 시각은 12시 03분입니다. 맞습니까? 03분입니다. 수신 시각은 언제입니까? 12시, 12시 07분이죠. 05분 07분 07, 0507분 두 차례에 네. 걸쳐서 받으셨죠? 네. 정해 시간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? 제가 어, 정해 시간은 12시, 12시 09분, 09분입니다. 그래서 네. 정해 전에 주고받으신 게 맞고요. 네. 실제 이 답변 내용 확인하셨습니까? 뭡니까? 네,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 연락처 목록 정도만 카톡 문자는 안 되고요. 연락처 명단만 알려주세요. 새 휴대폰 개통 이후 대화는 관련성이 없어 공개 불가라 하시면 됩니다. 선거 거부 관련하여 외압 부분은 사건이 없어 선서하겠다고 하십시오.라고 받으신 거 맞습니까? 네. 예. 다 언론에 공개되고 나서 지금 위증죄로 처벌받을 것 같으니까 얘기하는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 해당 검사도 아까 제가 알고 있었는데 제가 위원장께도 좀 질문해달라고 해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. 이 검사와 과거에 임성근 등이 업무상 횡령죄로 수사 받으신 적 있으시죠? 그 당시에 땡땡 직검해졌죠, 이 검사? 네. 작년에 7월 28일부터 8월 9일까지 사건이 핵심적으로 수사 외압으로 본인이 위태로울 당시에. 이 검사에게 자문 받은 적 있습니까? 현직 검사에게 자문 받으셨죠? 14차례 이상 통화하셨습니다. 문자도 그렇고요. 네. 내용 다 확인할 수 있습니까? 특히 8월 1일 6차례 전화, 8월 2일 3차례, 최, 최소 8월 1일에만 7차례 전화고 8월 2일에만 5차례 이상 전화했습니다. 1, 2일에 집중됩니다. 이 검사와. 맞습니까? 알고서 물어봤는데 왜 거짓말하십니까? 네. 그 부분은 어~ 현직 검사와 작년에 사건 개입해서 현직 검사가 한 겁니다 이것도 국정감사지 현직 검사 지금 증인 소환해서 확인해야 될 거고요 그 부분은 제가, 전화, 확인할 전화. 거, 네, 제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데 그냥 승인이 하죠 위증한 게본거예요 전화 통화 내역을 네, 통화 목록까지 아까 공개할 수 있습니다. 잠깐 전에 우리 존경하는 김승원 의원께서 이거 네. 질문하셨어요. 이 장소 어디입니까? 그 장소는 관망대 밑에로 지금 추정됩니다. 관망대 밑에 그렇죠? 예, 예. 여기 가 주둔 시설은 아니죠? 예, 주둔 시설이 예. 아닙니다. 이 일자가 23년 3월 29일 맞습니까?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면 이 구병 로비가 지금 임성근 사단장과 아주 친한 송호종 씨 그리고 송호종 씨로 이어서 이종호 씨로 이어져 가고 있는데 동일 날짜인 거 알고 계십니까? 왼쪽 사진은 방금 김승훈 네. 의원님께서 질문하셨을 때는 이 사진은 그때 부대 주던진 아닌데 사진 찍은 건 이분들이 방문한 거 알고 있다고 하셨는데 네. 이 사진에 대해서 부인하셨어요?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그, 이 부분도 관망됩니다. 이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오셨던 거 아까 모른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은 오셨던 거 모른다고 하셨죠. 뒤늦게 자, 알게 됐다고 제가 모를 수가 수... 없는 게 제가 네. 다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. 자, 네. 이게 해병대 1사단장 명의의 초대장입니다. 자, 네. 이것도 저희가 제보 들어와서 공개하겠습니다. 네. 자, 말씀드릴까요? 귀 기관의 건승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해병대에 대한 관심과 성원에 깊은 감사드립니다. 3월 29일 수요일 9시 반부터 12시 30분까지 그래서 독성리 해안 포항가에서 해병대 제 1사단장 소장 임성균 명의로 초대권이 발 발송됐습니다. 네. 그리고 그 대상자도 저희 다 알고 있습니다. 누구 누구 초대 받았는지. 근데 이걸 아무도 몰랐다고 초대 받을지 몰랐다고 거짓말 하세요? 본인 명의로 초대권이 나갔고 다 보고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? 이정호 씨랑 송호정씨 오는 걸다 알고 있었습니다. 임성근 중이는. 제가 알기로는 그건 사령부에서 나간 것으로 알고 있는. 사령부에서 나갔는데 일사단장 명의의 초대권을 나갈 때 발송 당시에 그리고 초대 인사들 <laughs> 상당히 고의직만 나갔는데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? 제가 초청한 인원은 거짓말 좀 그만하세요. 청 지역에 있는 인원만 초청했습니다. 아니, 이 초대권 받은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? 몇 명이십니까? 이거 제출하실 수 있으세요? 정관계 인사들 주요 인사들만 한2 0여명 초대받았던데 네. 이걸 모른다고요? 초대 누굴 받았는지 네. 다 명단 짰을 거 아닙니까? 사단장이 보고받고. 왜 이걸 거짓말하세요? 그리고 송호정 씨 아까 구명호연제 시간상 변서 짧게 말씀드리겠는데 송호정 씨가 본인이 지금 휴가를 복귀했는지 사임했다 복귀했는지 아니면 정치경사를 받는지 군 인사 정보에 대해서 알수 있는 접근 권한 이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송호정 씨가 본인이 휴가에 복귀했는지 정치경수를 받는지 본인의 군 인사와 관련돼서 접근 권한, 권한이냐 물었습니다. 없습니다. <laughs> 없는데 어떻게 송호정 씨가 본인에 대한 군영법이 안 된다면서요? 근데 어떻게 송호정 씨가 군 인사와 관련 정보를 알수있습니까 해당 인사가 만약 털을 쳐 있으면 그 본인이 본인밖에 없는데. 그 질문의 취지를 잘 이해를 못합니다. 아니, 송 씨가 본인이 그어렵게 사임되고 그고처를 겪고 있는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예요? 군 인사 정보를. 자, 정리해 주시고요. 제가 답변할 위치 있지 않고. 안한거 말고 본인은 아, 절대 송원중 씨한테 군 인사 정보를. 그렇습니다. 통화도 안 했고 그 당시에 그리고 그 당시에는 8월 한 달은 아예 통화가 안된 상태였습니다. 자, 정리해 주시고요. 전혀 보이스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임성근 중인. 네. 유 위원장이 자꾸 답변 태도를 지적할 수밖에 없어서 저도 안타까운데요. 임성근 소장 이름으로 임성근 사단장 이름 초대장이 발송됐으면 본인이 그냥 시인하세요. 저는 저 초청장이 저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. 제 포항 지역, 포항 특정 경비 지역 내에서만 제 초청장이 발송되고 나머지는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. 기억을 못했다고 쳐요. 장경태 의원이 임성근 이렇게 이름으로 초대장이 나갔습니다라고 하면 아 그렇군요, 제 이름으로 나갔군요. 그럼 바로 시인하면 돼요. 그런데 뭘 그걸 부인하다가 마치 뭘 들킨 것처럼. 어물쭈물하다가, "아, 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이렇게 비참하게 얘기합니까?"